안녕하세요. Licensed Medicare Agent 강미란입니다. 처음으로 65세가 되시면서 메디케어에 대해서 궁금한 점도 많고 많은 우편물도 받아보시고 심지어는 여기저기에서 전화도 많이 오고 많이 혼란스러우실 텐데요. 오늘은 65세 되시기 전 체크리스트 2탄, 65세 되기 3개월 전에 체크하셔야 할 사항에 대해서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이제부터 메디케어에 신청하실 수 있는 시기가 왔습니다. 메디케어 Part A, 메디케어 Part B를 같이 신청하실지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는 메디케어 Part B만 신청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컴퓨터상에서 메디케어를 신청하는 걸 같이 해보실 텐데요. 구글을 클릭하시고 거기에서 ssa.gov를 치시고 search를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이러한 화면이 뜹니다. 그래서 apply 되어 있죠? Sign up for Medicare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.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? Sign up for Medicare도 있고 Part B만 sign up 할게요도 있어요. 그리고 아래 좀 더 구경해 볼까요? 다들 아시다시피 65세 전에도 메디케어 신청이 가능한데요. 신장에 이상이 있을 경우 이쪽으로 전화하셔서 메디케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800-772-1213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체크할 수 있는 곳, 메디케어 신청한 다음에, 그래서 우리가 오늘 account를 만들고 그 account를 사용해서 메디케어 지금 현재 상황 체크해 보실 수 있는 란입니다. 일단 우리는 메디케어를 신청을 해야 되니까요. A하고 B 같이 apply 할 경우 이곳을 클릭하십니다. 그래서 I understand and agree 해서 next 클릭하시고 그 다음 화면인데요. 이 가운데 박스 Apply and Complete Start. 누가 신청을 하십니까? 제가요. 그 다음 account가 없습니다. No. 그 다음 미국에 삽니다. Yes. 그래서 지금 우리는 account를 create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다음 create. 그래서 create an account를 누르시면 이러한 창이 뜨고요. Create an account 다시 한번.
지금 보이시는 이곳에 자신의 이메일 address를 쓰시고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 Submit를 하시면 이제 각자의 이메일에 가셔서 account setting을 완벽하게 하시고 메디케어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자, 이제 65세 되기 3개월 전에 우리는 이미 ssa.gov에서 메디케어 신청을 했고요. 그 다음 신청하신 후 4주 안에는 아마 메디케어 카드가 들어있는 우편물을 받으실 텐데요. 종이에 빨간색, 파란색 카드 프린트 되어 있으니까 이거 잘 보관하세요. 뜯어서. 메디케어 카드는 이렇게 생겼고요. 아랫줄에 보시면 Part A, Hospital, Part B로 나뉘어져 있는데 Part B는 office에 의사 선생님 만나러 가실 때 커버되는 부분입니다. 이 카드 잘 보관하시고요. 이 두 파트, Part A와 Part B가 다 있어야 그 다음 메디케어 Supplemental Plan을 하시던 아니면 Advantage Plan을 하시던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까지 따라오시기 힘드시면은 뉴저지에서는 저 메디케어 에이전트 강미란 제가 도와드릴게요. 걱정 마세요. 자, 이제 모든 걸 다 결정하셨으면 이제 65세가 되기 한 달 전에 저희는 이미 메디케어 카드도 있고요. 그리고 메디케어 Supplemental Plan이든 Advantage Plan이든 가입을 해서 카드가 있으실 겁니다. 모든 게 준비가 됐고요. 그 다음 예전에 쓰셨던 health insurance가 있으셨다면 그거는 취소하시면 됩니다. 이제 65세의 큰 선물인 메디케어를 즐기시면 됩니다. 하지만 메디케어 가입 후에도 매년 9월에서 10월 중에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 변경사항이 공지가 될 거니까 확인을 꼭 하시고요. 이번 연도에 coverage가 이만큼이었다고 내년에도 똑같은 건 아닐 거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변경사항이 있으셨다면 아마 공지가 될 겁니다. 우편물 잘 확인하시고요. 그래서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Advantage Plan이 마음에 안 드시면 변경 가능하십니다. 메디케어 이용에 관한 모든 것을 제가 한 스텝 한 스텝 정리를 해봤는데요. 어머님, 아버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길 바랄게요.
메디케어 궁금하시죠?
감사합니다.
메디케어에 꼭 가입해야 하는지, 나에겐 어떤 플랜이 맞는지 모든 솔루션을 뉴저지 65세 이상 시니어분들과 저 에이전트 강미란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. 편하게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